안녕하세요. 저는 전통 소재를 활용해서 작업하고 있는 작가 문채훈입니다. 칠이란 소재는 사실 한번 작업을 시작해서 작업을 마무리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날 그날 작업을 해야 되는 내용들이 이제 정리를 쭉 하면 다음 날은 다시 돌아와서 그 작업을 경화를 시키고, 금속에 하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오븐에 넣어서 고온에서 경화를 시키고, 그리고 그게 잘 경화가 되면은 그 위에 또 다음 작업을 입히고 하는 식으로 차곡차곡 작업을 해갑니다. 작은 것들도 조금 눈에 담아 놓으려고 하고 사진을 찍어 놓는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간단하게 기록을 해두기도 하고요. 생활하면서 제가 느끼는 것들, 어떤 거를 만졌는데 굉장히 촉감이 좋았다거나 한 번 더 시선이 갔다거나 이런 좀 추상적인 것들일 수 있는 것들, 근데 그게 이렇게 구체화가 됐을 때 저한테는 좀 이렇게 영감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하루 중에 정말 제일 많이 시간을 보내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편안한 곳, 굉장히 당연한 곳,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를 들어와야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좀 생각나고, 집에서는 워낙 좀 정신이 없거든요. 이게 저한테는 소중한 곳이죠. 아침에 아이를 등원시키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저만의 조용한 시간이 시작이 되는데, 제가 기르는 강아지를 데리고 동네 한 바퀴 좀 산책을 좀 해요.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오늘은 무슨 작업을 할지 이런 것들 머릿속을 좀 정리하고 돌아와서 차를 한잔 하면서 이제 어떤 작업을 해야겠다, 좀 조용히 마음을 환기하는 시간을 가져요. 어떤 작업을 보았을 때 느껴졌던 제 마음속에 있는 임팩트? 그런 것들을 좀 얻기 위해서 사진이라든지 설치 미술이라든지 그런 전시들을 좀 즐겨봐요. 근데 제 작업의 영감을 얻기 위해서는 좀 다른 영역의 작업들을 많이 봐요. 작업실에서 작업을 마무리할 때는 사실 되게 정신이 없이 마무리를 하게 돼요. 이게 애기 데리러 가야 될 시간에 맞춰서 막 작업을 하다가 다 끝나지 못한 채로 뛰어가기도 하고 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다 아이도 자고 하고 난 다음에는 다시 이제 내가 어떤 <laughs> 작업을 했던 사람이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다시 한번 생각하고 내일은 어떤 작업을 해야지? 그런 생각들, 그리고 그때 생각나는 것들 이렇게 메모해 놓기도 하고, 그렇게 다시 한번 작업 생각으로 돌아온 다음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기분도 좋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까지 했던 작업이 이제 유기와 옻칠을 같이 활용한 작업인데, 이거를 조금 더 브랜드를 좀 정교하게 만들어 가고 또 그 브랜드를 알리고 상품도 판매를 하고 하는 곳에 좀 많이 중점을 두고 지냈었어요. 그 시간이 생각보다 또 길었고, 그 시간을 지내면서 좀 더 다양한 조형 작업을 해보고 싶다. 그리고 다양한 색도 쓰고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또 현실적으로 굉장히 바쁘게 이 작업이 또 돌아가다 보니까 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색도 많이 쓰고 좀 유니크 피스로 작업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해볼 계획이에요, 오늘.